자, 본 토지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대지가 308평, 그리고 답이 132평, 그리고 임야가 480평, 총 920평이고요. 도로 정비가 아주 잘 돼 있고요. 광역상수도가 있습니다. 대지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고향의 바람이 따스하게 불어와 푸른 산과 맑은 물이 속삭이는 밤, 손끝에 닿는 흙에 푹신한 감촉, 여기가 바로 내가 꿈꾸던 천국. 산도 좋고 물도 좋은 이곳에서 마음이 푸르게 피어나네. 시간 따윈 잠깐 묻어두고 이 행복에 몸을 맡기네. 못 보던 별들이 밤하늘에 반짝여 거리낌 없이 웃을 수 있는 이 자리, 고즈넉한 풍경이 노래를 불러 고향의 품속에서 나는 특별해져. 산도 좋고 물도 좋은 이곳에서 마음이 푸르게 피어나네. 시간 따윈 잠깐 묻어두고 이 행복에 몸을 맡기네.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 다가와 그리웠던 기억이 하나둘 피어나 가슴 속 빛나는 조각들을 모아 이제야 완전해진 나를 여기에 둬. 산도 좋고 물도 좋은 이곳에서 마음이 푸르게 피어나네. 시간 따윈 잠깐 묻어두고 이 행복에 몸을 맡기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어상천면 석교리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 매물이 오늘의 본 매물인데요.
자, 대지가 1021제곱미터 308평, 답이, 자, 대지는 여기 있고요. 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답이 437제곱미터 132평형입니다. 여기가 보이는 게 답하고 대지입니다. 대지가 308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야 부분이 1587제곱미터 약 480평입니다. 대지와 답 그리고 임야를 합쳐서 3405제곱미터 921평형입니다. 3045제곱미터 921평형입니다. 자, 총 921평형입니다. 자, 눈앞에 바로 보이다시피 여기가 대지 있는 부분이 굉장히 평탄하고요. 바로 집을 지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도로가 두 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 자, 여기 보시면 광역상수도가 지나갔습니다. 광역상수도 그리고 하천정비, 구거정비도 잘 돼 있으니까요. 뭐 건축 허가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도로 폭이 한 3m, 4m 충분히 나오고요. 자, 이쪽 면의 도로는 약 4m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5m 나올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본토지인데요. 여기 308평, 약 308평이 대지입니다. 이 부분이 대지고, 여기 도로가 이렇게 대지 부분은 대지가 도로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앞에 답 부분도 한 조금은 충분히 들어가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도로가 몰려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자, 보시다시피 상수도, 광역상수도가 본토지에 있기 때문에 바로 임야 뒤편, 바로 요 편이 대지입니다. 308평. 308평이면 굉장히 크니까요. 거기에다가 주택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부분, 바로 요 부분이 답으로 돼 있는데요. 현재는 전으로 돼 있습니다. 자, 도로랑 높이가 같습니다. 여기도 높이가 거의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계면으로 판단되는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앞면부에 광역상수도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전봇대까지가 경계면으로 판단됩니다. 조금 더 가실 수도 있고요. 자, 전기도 들어와 있고, 자, 바로 뒤편 임야까지도 본 토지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제가 방금 촬영해서 걸어왔습니다. 여기가 광역상수도가 있고요. 도로폭이 여기는 한 3m 이상은 충분히 되고요. 이쪽 면은 한 5m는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거정비, 하천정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정화조 설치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걸어가면서 여기는 대지입니다. 여기가 대지, 여기가 임야 480평 임야인데요. 그렇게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요. 그 개발해서 충분히 쓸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자, 다시 한번 걸어가면서, 자, 전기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광역상수도, 또 여기 어상천면이 제천시하고 영월군이랑 또 가깝기 때문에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광역상수도, 자, 구거정비. 구거정비가 본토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우측면에 구거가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따라 그리고 이쪽 도로에도 광역상수도가 묻혀져 있습니다. 요 도로 폭이 한 5m는 됩니다. 작은 차, 승용차는 교행도 가능한 폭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자, 요 대지 뒷경계면, 자, 구거정비, 여기가 대지 308평. 굉장히 토지가 양지바릅니다. 자, 이쪽 면은 남향이고요. 이쪽 면이 동향입니다. 아주 조망도 좋고 양지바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자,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인데요. 계획관리지역에 붙어있는 임야입니다. 항공 영상에도 봤듯이 아주 충분히 사용하고 남습니다. 여기가, 자, 여기 폭이 넓은 도로 5m는 충분히 됩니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요. 지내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뒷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광역상수도 지나갔고요. 도로가 넓기 때문에 또 본토지 앞면부와 우측면 전부 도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도로가, 자, 보시다시피 여기가 대지 부분인데 이렇게 오르막으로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임야하고 도로 높이가 비슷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아주 괜찮은 매물입니다. 자, 뒷면에도, 자, 이쪽 임야. 이렇게 해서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임야가 이렇게 경사도가 있는데 또 이쪽 면으로 또 도로가 높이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원주택 생활하시면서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여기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요. 따듬어서 충분히 개발 허가 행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둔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토목공사를 해서 다른 용도로 충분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다시 대지 부분 다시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굉장히 양지 바르고 광역상수도 그리고 도로 정비도 잘 돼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니까요. 원하시는 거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렴하게 기반시설 모두 갖춘 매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